本当だ。
リジュラン
ポテンザ。
ポテンザ。
예. 저희 쥬베룩 고객님 많으셔가지고.
あ、韓国ではタイトニング。タイトニング大人気は何ですか？
아, 일본 고객님들한테 가장 인기 있는 시술은 지금 쥬베룩. 네, 쥬베룩 인기가 많고, 그리고 필러. 이유는 일본에서 이제 자국에서 받으시는 것 대비 한국이 월등히 저렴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여행 오시면서 올리브영 들리듯이 한국에서 시술을 하고 가세요.
라고 합니다.
한국에서? 아, 네. C3cc. 네.
痛い。
네.
痛い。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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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ちょっと痛い。
ちょっと痛い。
네.
あらら。
本当。
いや、そんなことない。
저희 병원이 한국 성형외과 중에 사용량이 제일 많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.
おお、結構。
はい、先生ありがとう。
1階に降りていただいて右手に。